정부는 지난 삼월 칠일 서해에서 그리고 지난 오월 이십칠일 동해상에서 구조된 북한 주민 여섯 명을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 동해상으로 함께 송환하였습니다. 서해 구조 선박은 기관 고장으로 운항이 불가능했으며 동해 구조 선박은 점검 결과 운항이 가능하여 북한 주민들 전원의 동의 아래 서해 북한 주민 이 명을 포함하여 여섯 명을 동해 구조 선박으로 함께 송환하였습니다. 송환 시점에 북한 경비정이 인계 지점에 나와 있었으며 북한 선박이 자력으로 귀환하였습니다. 통일부는 인도적 차원에서 안전하고 신속하게 북한 주민들을 송환한다는 입장 아래 관계기관과 협력하여 송환에 노력해 왔습니다. 송환 과정에서 귀환에 대한 북한 주민의 자유의사를 여러 차례 확인하고 관계기관과 협력하여 송환 전까지 북한 주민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였습니다.